롯데타워도 보이고. 확실히 평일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많이 없네. 이렇게 언덕이 심하네. 일로 가는 길인가? 어, 저기 억새도 있는 것 같고. 공원이 워낙 넓으니까 잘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조깅 코스. 맞아. 출발점에서 일 킬로미터구나. 일 킬로미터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코스도 있고. 어, 뭐야, 이렇게 하면 다시 밖으로 나가는 길인데? 그 사진 찍는 곳은 어딜까? 어딜까? 어, 뭐야 이거? 감? 감인가? 아, 이런데 감이 열리는구나. 어, 예쁘다. 거의 뭐 날씨가 여름인데? 어, 일단 올림픽 공원에 왔으니까 일단 볼만한 게 내가 아는 게 일단 나호, 나홀로 나무랑 그 노란색 꽃을 뭐라 하지? 그 꽃이랑 어, 핑크뮬리, 그렇게 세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은데, 하, 위치를 모르겠네. 올림픽공원 조깅 코스. 어, 잘 모르겠다. 출입 통제구역, 어, 롤러브레이드도 안 되는구나. 자전거는 되네. 자전거는 얘기가 없고, 나홀로 나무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가서 나홀로 나무를 만나야 되겠네. 장미광장이 어디냐? 이십구 번이 어디? 저까지 가야 돼. 너무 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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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운장, 스파게티 호박? 이런 것도 있고, 달타령, 수세미, 십순이, 베레모는 뭐야? 진짜 베레모가 생겼네. 어, 열려 있는데, 아, 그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이렇게 친구들하고 점점 언덕만 높아지고, 길은 참 예쁜데 요렇게 약간 트레킹, 트레킹? 산책? 이게 약간 높낮이가 있으니까, 아, 이러다 운동 제대로 하겠는데? 몽촌토성 삼 층로구나. 둘레가 이천이백팔십오 미터고 면적이 이 정도. 참 예뻐서 한번 가봐도 될 것 같네. 여기가 이제 평화의 문. 와, 뭐 나무들 이렇게 산책 코스도 잘, 쉼터도 잘 돼 있고, 계속 그냥 이렇게 쭉 토성을 따라서 걷는 그런 길을 조성이 돼 있구나. 아, 힘들어. 그래도 아까 물을 세 통을 사서 계속 그냥 물을 보충하고 그러면 배는 안 고플 것 같네. 걸어야 돼서 많이들 안 오는 코스 같은데. 올림픽공원에 이제 억새 사진 가끔 올라오는데 요, 요 정도밖에 없구나. 여기는 나홀로 나무 가는 길, 그 언덕에 곳에 이렇게 스팟이 많아서 다 저기 나홀로 나무 나무가 보입니다. 조경을 이렇게 도와주는 분들도 많고. 어, 근데 약간 특이한 게 있는데 왜 아래서는 사진 안 찍고 저기 언덕 위에서 사진을 안 찍어? 같은 일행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사진 찍어야 되지? 그래서 저 사람 또 앞으로 가네? 돗자리를 안 좋아하네. 돗자리를. 돗자리만 들고 갔으면 좋았는데. 와, 저렇게 커플들이 이제 와서 타이머 맞추고, 저기는 같은 스텝 일행인 걸로 저기서 이렇게 막 트램폴린 설치해서 아기들 벙벙 뛰고 저러네. 아, 역광 멋있어. 아, 오늘 진짜 돗자리만 들고 왔으면 딱인데 아깝다. 아, 아, 검색을 해봤는데 그 예쁘다는 그 들꽃마을까지는 시간이, 아, 여기 거의 끝에서 끝까지더라고. 길이 잘 돼 있으니까 심심하진 않네. 천천히 그냥 한 십오 분 정도 걷는 걸로. 이렇게 알록달록 묻는 것이 약간 신호등 같네. 그에 비해서 여기 소나무는 변함없이, 사계절 변함없이. 와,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오지? 와, 이쁘다. 와, 어떻게 이중적인 색깔이 나오지? 어, 이쪽 오니까 일단 처음에는 장미 종류가 되게 많네. 전체적으로 하면 상당히 많이 흔들려서 좀 무서워가지고.